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세금 코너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시적 이 주택 완벽 정리. 제가 일전에도 양도소득세 정리한 내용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해당 내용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바뀐 사항들이 있어서 그것도 업데이트 할 겸, 세금은 양도소득세만 알면 안 되고요. 지방세, 즉 취득세도 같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까지 종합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충족했다라는 전제 하에 일시적 이 주택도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같은 경우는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사 조 일 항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 같은 경우는 이 년 보유고요. 그런데 조정대상 지역 내 취득한 주택 같은 경우는 거주 이 년도 충족해야 된다. 즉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 이후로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 취득한 주택은 이 년 거주, 그 전에 취득한 주택이었다, 혹은 팔 이 대책 이후에 취득했지만 비조정 대상 지역일 때 취득했다라고 하면 이 년 보유만 하더라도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어디에 정의가 되어 있느냐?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 일 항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약간 조금 말이 복잡하게 써여 있죠. 읽어봐도 사실 잘 뭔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한 게 해당 표입니다. 자, 바로 무엇이냐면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요건인데요. 원칙이 먼저 있습니다. A주택과 B주택 간에는 일 년 텀이 넘어가야 되고요. B주택 취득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매도하는 경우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거지만 내가 A주택을 취득했는데 B주택을 한 달 만에 사고서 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에요 라고 말하면 뭐라고 생각할까요? 국세청에서 야, 너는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 아니잖아. 그러면 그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기준은 무엇이냐? 최소한 일 년 텀은 넘겨라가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간혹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A주택 사고 B주택을 샀는데 삼 년 이내에 B를 팔면 안 될 거예요. 당연히 안 되죠. 종전주택을 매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원칙이 있다라고 하면 예외가 있겠죠. 계속적으로 규정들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구일삼 대책에서 강화가 됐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천십팔 년도 구월 십사일 이후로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 취득 주택이 있다라고 하면 이 삼 년이 이 년으로 줄게 되었고요. 이천십구 년도 십이 십육 대책 이후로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 취득한 주택은 이게 이 년이 또 줄어버려요. 일 년으로 줄게 되고요. 일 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 년 내 비주택에 전입도 해야 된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A주택, B주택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일 때 적용되는 거고요. 둘 중 하나가 비조정 대상 지역이다 라고 하면 아직도 일시적 이 주택은 삼 년이다 라는 부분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조정이냐 비조정이냐에 대한 판단은 비주택을 취득할 시점이라는 부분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이, 십육 대책 때 바뀌었었던 부분 일 년 일 년 있잖아요. 이 부분은 살짝 더 깊게 들어가면 예외 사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일 년 내에 처분하고 일 년 내에 입주해야 되는데 이때 비주택의 세입자가 원래 있었다라고 하면 경과 규정을 한번 더 줍니다. 전입 의무기간을 임대차 계약 종료 시까지 연장이 가능하다. 그러면서 최대 이 년이라는 것이죠. 계약했었을 시점에 전세가 막 맞춰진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면 일 년 십일 개월 안에 매도해도 되고요. 전입해도 된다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투미.
지금까지 설명한 사항은 기본적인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요건이고요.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비조정이냐 조정이냐에 따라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 삼 년이냐 이 년이냐 일 년이냐 이렇게 말은 해드리긴 했었는데 살짝 애매하게 걸쳐져 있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취득할 때는 조정이긴 조정이었는데 계약할 때는 비조정이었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구제책이 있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 일 항을 잘 보게 되면 조정대상 지역에 공고가 있는 날 이전에 신규주택을 취득하거나 신규주택을 취득하기 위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이 증명서류에 의해 확인되는 경우는 제외한다. 즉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도 구일삼 대책 전에 계약은 했는데 이후에 잔금 친 경우들은 살짝 너네는 좀 억울할 수 있으니까 소급하지 않을게. 즉 대책 전에 계약했다라고 하면 일시적 이 주택 요건은 삼 년이야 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이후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계약할 때는 비조정 대상 지역이는데 취득할 때는 조정 대상 지역이다. 이 경우도 똑같이 경과 규정을 주기 때문에 내가 일시적 이 주택 요건이 삼 년이냐 이 년이냐 일 년이냐 명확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도 제가 이전에 한번 설명해 드리긴 했었었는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동안 설명하지 않은 사항이거든요. 바로 어떤 내용이냐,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인 게 너무 명확하고 이천십구 년도 십이, 십육 대책 이후로 취득해가지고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 일 년 내 처분, 일 년 내 입주인 경우일 때 일 년 내 입주만 하라고 했지 얼마나 거주하라고 되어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세무사님들이랑 얘기했었을 때 어? 그러네. 그럼 막말로 그냥 일주일만 실거주했다 라고 하면 상관없는 거 아닌가? 실제로 시행령만 엄격하게 보았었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내용이거든요.
얼마나 거주해라 이런 내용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최근에 유권해석이 나왔습니다. 국세법령정보 시스템 유권해석 내용 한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사항들이 질문으로 나왔었어요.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에서 일 년 내 전입 요건이 얼마나 거주해야 되는가에 대한 사항인데, 전입신고 당시 삼십 일 이상 거주할 목적이 있었는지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사실 판단한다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기획재정부 조세법령 운영과 해석 내용을 보게 되면 삼십 일 이상 거주할 목적이 있었는지를 보도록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에 대해서 보다 명확하게 말한다라고 하면, 아, 전입만 해서 뭐 살짝 좀 살았다가 빼지 뭐, 이게 아니라 적어도 삼십 일 이상은 거주를 해야 된다라는 게 최종적인 유권해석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미.
맨 처음에 화두를 던져드렸었죠. 이제는 소득세법만 알아서는 안 되고 지방세법도 같이 세트로 암기하셔야 됩니다. 소득세법이랑 지방세법이 틀리기 때문인데요. 지방세법의 일시적 이 주택 요건은 바로 어떠냐? A주택이 조정이고 B주택이 조정이다 라고 하면 일시적 이 주택 요건은 일 년이고요. A주택이 비조정이고 B주택이 조정이다. 그러면 일시적 이 주택 요건은 삼 년. 이거는 많이 보셨던 거죠. 소득세법 같은 경우 조정 조정이면 일시적 이 주택이 일 년, 비조정 조정이다. 그러면 일시적 이 주택 요건이 삼 년. 그런데 취득세 같은 경우는 살짝 좀 다른 게 있어요. 비주택이 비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하면 A주택이 조정이든 비조정이든 상관할 거 없이 무조건 일반 취득세율이다 라는 게 일단 차이점 중 하나고요. A주택과 B주택 간에 일 년 텀이 있다 이런 내용이 없죠. 지방세법은 A주택과 B주택 간에 일 년 텀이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방세법 시행령 이십팔 조의 오를 보게 되면 일시적 이 주택에 대한 요건들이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일 년 텀이라는 내용이 없어요. 그런데 지방세법으로 가면 더 까다로운 사항 중 하나가, 이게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단점도 있는데 바로 무엇이냐면 임차인이 있었을 때의 유예 경과 규정이 없습니다. 야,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 소득세법 같은 경우는 합당해요. 내가 비주택을 샀는데 어, 비주택에 실거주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세입자가 있다라고 하면 실거주를 못하니까 세 만기 시까지 경과 규정을 주는 게 있었는데 지방세법은 그런 거 없다라는 거죠. 내가 비주택을 샀는데 세입자가 있든 없든 상관할 거 없이 무조건 일 년 내에 안 판다. 지방세 중과세율, 즉 우리가 이 주택자라고 하면 몇 퍼센트인가요? 팔 점 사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라고 하면 구 점 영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부과할 것이고, 일시적 이 주택으로 갔다가 일 주택자 취득세율 일 점 일에서 삼 점 오 퍼센트를 낼 겁니다 라고 했었으면 무조건 일 년 내에 팔아야 된다라는 게 결과론적인 내용인 것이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 벤다이어그램 그리잖아요.
쭉 그렸었을 때 이게 소득세법에서 나와 있는 사항들, 이건 지방세법에서 나와 있는 사항들 있으면 이걸 둘 다 충족시키고 싶으면 무조건 가운데 있는 사항을 충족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정 복잡하다라고 하면 일시적 이 주택은 그냥 무조건 비취득 시점으로부터 일 년 내에 A를 팔아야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뭐가 이렇게 어렵나 싶을 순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전에도 양도소득세에 대한 내용, 지방세법에 대한 내용 설명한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하나하나 잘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이해할 수 있지만 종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삼십 일 실거주에 대한 사항들도 바뀌었다 보니까 겸사겸사 한꺼번에 합쳐서 영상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정말 어렵죠? 아, 저도 헷갈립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헷갈릴 수 있는 사항만 한 가지 짧게 말하자면, 대출을 받는다라고 하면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 더 짧은 거 아시죠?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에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육 개월 이내 종전주택 처분, 육 개월 이내 종후주택 입주 요건도 충족해야 된다는 사실도 참고해 보시면 내가 진짜 이거 다 종합할 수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미.
오늘 영상 솔직하게 말해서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에 대한 요건들은 꼭 알아두셔야 되는 포인트다 보니까 이해가 잘 안 된다면 두 번, 세 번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주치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